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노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현중이고요. 캘리그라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1인 기업가, 나는 1인 기업가다라는 주제로 작가와 사업가의 경계선의 삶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캘리그라피라는 용어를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캘리그라피는 이제 번역하면 서예로 번역이 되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떤 나라 고유의 글씨 쓰기 기술이나 예술을 뜻하는 용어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서예를 기반으로 한 캘리그라피 작업, 작품을 만들기도 하고요. 작가로서 전시회도 꾸준하게 열고 있습니다. 네, 그와 동시에 사실 우리 한국에서는 캘리그라피라는 게 이제 서예로 번역되기보다는 디자인의 한 분야로서 번역이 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서예적인 작업 이외에도 디자인으로서의 글씨, 그리고 이것들은 제가 아이패드로 다 작업을 한 것들이에요. 디지털 타블렛으로. 그런 것처럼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해서 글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1인 기업가의 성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크게 저는 도전이라는 주제로 1인 기업가의 성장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위로 이제 타이밍이나 개발, 시장 분석을 주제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의 원래 직업은 사실 캘리그라피 디자인이 아니라 사회복지사였습니다. 네, 사회복지사로 근무를 하다가 캘리그라피를 하고자 해서 막연히 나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캘리그라피 관련된 작업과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아, 네, 지나가 버렸네요. 그래서 저는 <laughs> 시작할 때와 끝낼 때를 확실하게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많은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남들보다 먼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를 항상 고민하면서 새롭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이제 작업을 꾸준히 작업을 하고 일을 하다가 보면 기회가 언젠간 오게 되죠. 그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다가왔을 때 바로 잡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개발에 대한 설명인데요. 사실 캘리그라피를 하는 사람한테 어느 정도 리노라는 이름을 얘기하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꾸준히 제 스타일을 만들고 사람들한테 제 스타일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제 스타일을 알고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하나의 아이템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제 글씨라는 도구를 가지고 글씨만 쓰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컨텐츠를 만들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방에서 멈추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글씨는 사실 임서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의 글씨를 따라서 글씨를 익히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 모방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자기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항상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장 분석, 마지막 시장 분석인데요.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찌됐든 개인이 컨텐츠는 만들 수 있지만 트렌드나 유행은 같이 함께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매체를 통해 트렌드를 읽고 분석하라. 어떻게 보면 디자인 분야는 사실 이 유행이 되게 빨리빨리 변하고 그걸 흡수하는가에 따라서 누가 더 많은 활동을 하느냐가 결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다양한 트렌드를 읽고 분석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술과 돈이 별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예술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필요한 게 돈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사실 요즘은 1인 기업가, 1인 방송 제작자 등 크리에이터의 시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수익을 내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서 사실 여러 매체에서 다양한 컨텐츠들이 계속 흘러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컨텐츠들을 어떻게 잡아내고 그거를 이제 내 작업이든 일에든 어떻게 녹여낼까를 항상 고민해야 된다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수많은 컨텐츠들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남들과는 다른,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는지 고민하고 계속 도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요즘 감성 마케팅이란 말이 좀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캘리그라피 분야에서도 그냥 멋지고 화려한 글씨만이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글씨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로 끝맺고자 하는데요. 꿈이 있는 사람의 생각은 언제나 빛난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고요. 모든 1인 기업가들, 자기 일을 하시는 분들의 앞날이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